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오늘 오래간만에 또 진안 닭 샤브샤브, 또 닭 앞가슴살, 육회로 유명한 이 닭이 또 맛있는 닭가슴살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이렇게 들기름 기름소금에다 딱 묻혀서, 와, 진짜 소고기 육회 저리 가라네요. 오늘 무진장 행복한 방송 진안군의 대박 맛집 월랑정에서 토종닭 가슴살은 또 육회로도 먹고 또 끓여서 샤브샤브 이렇게 먹고, 또 탕도 먹고 이렇게 한번 맛있는 코스 요리 토종닭 요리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거 진짜 쫄깃쫄깃합니다. 이 식감이 소 육회나 육사시미는 저리 갑니다. 진짜로. 그리고 뭐 도미나 우럭, 가자미 이건 게임도 안 되고요. 와, 너무 맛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이야, 진짜 푸짐합니다. 진안군 대박 맛집 월랑정에서 오늘 토종닭 한 마리 제대로 잡아서 오늘 육회도 먹고요. 닭고기 가슴살 육회도 먹고 또 샤브샤브, 훠궈지 형이 중국어로는 훠궈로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 가슴살 이게 기름장에 찍어서 먹으면 진짜 딱입니다. 거짓말 안 합니다. 입에 착착 감기고 쫀득쫀득하니 맛이 그냥 끝내주네요. 또 이런 건 이제 청양고추 이렇게 해서 찍어 먹고요. 아, 매워. <laughs> 엄청 매워. 아, 이거 무지하게 매운 거네. 아, 완전 매운 건데?
이거 형님 약 올리려고 이거 다 이렇게 매운 걸로 놓은 거지?
아이 뭐, 아이.
아유, 너무 맵네. 아우.
야, 요 밑에 거는 이제 이렇게 이거?
예, 이제 이거 이렇게. 요거 이렇게 되고요. 또 이렇게 이게 이제 뜨거운 여기에 여기도 찍어주세요. 이렇게 했다가 아니고 좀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아이고, 이렇게 넣어서 조금 그냥 조금만 되면은 이건 바로 먹어도 돼요. 그냥 이렇게 여기에 넣어서 그냥 바로 넣어서, 아, 예, 형님 한번 찍어주세요. 바로 해서 이렇게. 와, 끝났네. 나중에 이 국물이 시원하고 개운합니다.
여기다가 그 칼국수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이게 완전 육수.
예, 그러면 좋죠.
야, 내가 진짜 베트남 가서 쌀국수 먹어보고, 야, 한국에서 파는 거하고 차원이 틀리더라고. 정말 맛있어.
여기에 미나리, 예, 파, 또 표고버섯, 각종 양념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개운하고 시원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본 밑반찬도 맛있고요. 아주 진안군 대박 맛집입니다. 국물 어때요, 형님? 괜찮죠?
아, 좋습니다.
시원하죠? 쩐 하우츠까? 쩐 하우츠?
잘 맛있지 않지?
아, 쩐 하우츠. 이제 형님, 여기 건져 드세요, 형님, 이거. 건져서 이렇게 기름장에 찍어서 드시면은
대구탕은 좀 확보를 먹을 줄 알지.
이렇게.
아, 닭을 이렇게 먹는 처음 먹어봤네.
나도 처음 먹어봐.
이게 토종닭도 직접 이렇게 길러서 키워서 아주 좋습니다. 가지고 이게 훠궈, 네. 이렇게 샤브샤브로 해서 드시면은 진짜 담백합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센 걸로 바로 저는 이게 요게 최고입니다.
하긴 꿩도 육회 먹잖아. 그런 거 생각나.
그러니까 꿩 먹듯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근데 아니 나도 가슴살은 이게 회로 먹기도 하고 그런다고 얘기는 들었어.
와, 이 육수물이 특히 진짜 국물이 시원합니다. 많이 잡수세요.
감사합니다.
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토종닭 샤브샤브. 진짜 맛있죠? 국물 좀 드셔봐요. 진짜 시원해요. 고기 좀 형님 더 드십시오. 이야, 참 토종닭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몸도 허약한데 우리 박 선생님 많이 드셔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곽라우 씨도 많이 드시고요.
예, 예.
네. 한국에 자주 오시죠?
예, 자주 와야죠, 이제. 이거 먹으러 자주 와야 되겠습니다.
지금 5년 만에 오셨습니까?
야, 5년 만에 이제.
아, 하우지에 무지엘라.
코로나로 해서 못 나오고. 하우지 부지야.
네, 아,
어.
아, 좋지.
반갑습니다.
와.
유붕이 자원 박내하니 불열역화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오래간만에 또 우리 펑요 벗이 중국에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진안에서 제가 특별하게 한번 토종닭으로 맛있는 요리를 하는 월랑점에서 손님을 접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부족하지만 많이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좋습니다. 진안에는 삼겹살이 유명한데 삼겹살뿐만 아니라 이렇게 닭 샤브샤브, 닭 육회, 코스 요리가 아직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근데 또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야, 팍 떴습니다. 뼈다구를 무, 옛날 우리 시골 어머님들이 무 넣고 닭곰탕 끓이던 그 방식 그대로 이렇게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아유, 이게 맛있겠다.
뽀얀
얘는 잘 나왔다.
맛있게 보이죠, 형님?
화면빨에서 잘 받는구만.
화면발도 잘 먹고
조금만 먹으려고.
국물 좀만 한번 이렇게 김이상국이 개운하고 시원합니다.
이건 내가 볼 때는 이거 국수를 넣어야 된다.
좋죠?
칼국수 넣어야 한다. 이거.
예.
아니야, 우리 밥 먹어서 아니, 밥 한 공기 남아서 안 돼.
아니야, 밥하고 형님, 밥하고도 그냥 옛날 밥 말아 드십시오.
안 남았어.
그러면
그럼 밥을 안 먹고 여기다
이거 완전 완전 쌀국수다 이거.
밥을 더 드릴까요?
아니, 아니.
넣는 순간 밥을 나 일부러 남겨놨잖아 지금 밥만 안 먹으려고.
밥은 야. 예, 저도 일부러 이거하고 먹으려고 밥을 안 먹었어요.
야, 국물 죽여버린다, 죽여버려.
거기다 남았어.
예. 지금 국물 끝납니다, 형님. 자, 국물 형님 좀만 한번 자. 자, 형님.
그 밑에 야, 끝내줘, 끝내줘.
여기다. 여기다.
말이 필요 없다.
한번 국물 좀만 들어보시죠.
아,
시원하고 개운하죠?
말이 필요가 없어.
진하다, 진하네.
아까 그 헛거보다 더 맛있다 이거.
야, 진짜 예, 야, 형님. 훠궈는 처음에 시작하는 이제 개운한 그거로 여기 이제 깊이가 있고 진합니다.
야, 진짜 우리 어머님의 맛이다.
아따, 형님. 역시 뭔가 맛을 아시는 배운 사람 틀리네요.
좀 배운 사람은 좀 틀립니다.
이야, 진짜.
저 우리 어머님이 닭 요리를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셔.
근데 진짜로 옛날 요리했던 사람들은, 옛날 엄마들은 식당 해도 지금 같은 식당 해도
그 손맛이
그래, 그럼.
될 정도 각 집안마다 다 잘했어,
있어.
지금 유명 맛집들이 옛날 그 맛이 때문에 그 맛집이 되는
진짜. 그러니까
그럼.
거야, 그게.
야.
뭐 시골집이고 친구집 가봐 얼마나 다 맛있어 그러면.
야. 자, 우리
그러니까
자, 그냥 먹을게요.
현수님은 예, 날개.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예, 야.
죽여버리네.
국물이 끝내줍니다.
각자 알아서 떠먹어. 나는 내가 떠먹을게.
예. 자, 형님도 떠드세요. 덕태요.
아, 나 좀 이따 맥주 좀 먹고.
예.
어, 먼저 드십시오.
예. 그럼 저 먼저 뜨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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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남원에서도 이런 거 하나 차리면 잘 될 텐데, 이거. 남원에도 다 사람들이 닭고기 좋아하니까.
자, 형님 뜨십시오.
아니, 근데 남을 맛있는 거 많잖아.
요거는 이제 처음이니까.
목 같아.
어, 그런 게 맛있어. 여기 사면.
국물 끝납니다.
저거 봐. 무 같은 게 시원하구만. 와우.
와우, 대박입니다.
아, 그래.
또 청양고추가 들어가니 개운하고 매콤해.
어. 뭐가 잘 안 맞네.
아, 깜빡이 무시를 한다구만.
어?
무시.
역시?
무시를 또 좀 먹어줘야 돼.
야, 더 구워야 이게 떨어져.
그래.
더 꺼.
더 파.
줘봐.
더 파.
고기는 더 구워야 한다니까, 이게.
더 집어넣어, 그냥.
집어넣어.